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인데, 예, 오늘 큐티 전체 본문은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이십이 장 마지막까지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아, 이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이 부분만 놓고 함께 우리, 아, 이번 한 주간의 주제인, 예, 악인의 번성, 왜 악인이 번성하는가, 이 관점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은 이 악인의 길을 걸어간, 아, 그런, 아, 지옥역정의 인생의 결말이 아니라 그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삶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요. 예, 그래도 끝까지 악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않고 악인의 길 걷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길, 의의 길, 순결한 길, 순종의 길, 사랑의 길, 예, 헌신의 길, 희생의 길 걸어간 그런 순결한 주님의 신부들, 의인들, 그 의인들이 결국은 도달하게 될 그 천국의 기쁨, 그 천국의 상급, 그 천국의 영광, 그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어, 오늘 여러분 이 큐티, 본, 큐티 책 해설을 보면, 어, 오늘자, 어, 큐티 내용에 재밌는 이야기가 나와요. 아, 죽을 때 손에 포크를 가지고, 어, 나는 묻히고 싶다라고 말했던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왜, 어, 죽을 때 무덤에 들어갈 때 손에 포크를 들고 묻히길 원하는가 보니까 이전에 교회에서 또 어디에서 항상 이렇게 한, 어, 교, 음식 교제를 나눌 때 가장 좋은 것이, 가장 좋은 음식이 나올 때가 되면 그때 이렇게 옆 사람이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제일 좋은 음식 나오니까 자, 손에 포크를 주세요. 예. 아, 그래서, 아, 이것을 듣고는, 아, 이 여인이 마지막 천국 입성할 때, 아, 내가 무덤에 묻힐 때 손에 포크를 쥐고, 아, 묻혀야겠다, 아, 이렇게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에, 음식은, 최고의 좋은 것은 바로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모든 생을 마감하고, 어, 천국에 입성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때 최고의 음식, 최고의 것을 맛보게 되기 때문에 아직 나는 이 땅에서 최고를 맛보지 않았다. 영원한 천국에서 최고를 맛보게 될 것이니 포크 들고 이제 무덤에 안장되는 것. 이것을 그녀가 사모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교훈은 명확한 것이죠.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에게도 그렇고 여러분에게도 그렇고 예, 최고의 것은 아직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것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예, 최고의 것 아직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아, 혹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을 아, 당하고 있을 때 이거 기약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고의 것이 남아있어. 어딥니까? 우리의 생을 마감하고 영원한 천국에 입성하는 그때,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는 최고의 음식, 최고의 것, 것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보겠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알파와 오메가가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예, 마지막 때에 의의 길을 걸어가서 천국에 입성한 천로역정의 길을 걸어간 자에게 생명수 샘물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예, 모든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아픔을 예, 다 잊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생명수 샘물, 영원한 생명수 샘물을 줄 것이다. 그 맛 보면 그 천국에서 누리게 될 그 영원한 기쁨이 바로 이 생명수 샘물 안에 있다. 그거 맛보게 될 것이다. 누구에게요? 끝까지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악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순결한 주의 신부로서의 삶을 살아온 자들에게 이와 같은 세상에서 맛보지 못한 최고의 기쁨, 영원한 영광, 영원한 하늘의 맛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니. 예, 상속으로 받는다. 영원한 최고의 것을 이제 유업으로 잇게 된다. 상속으로 받게 된다. 이것이 의의 길을 걸어가 천로역정의 인생을 살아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어지는 최후의 기쁨이요 또 영광인 줄 믿습니다. 이 소망 가지고 우리는 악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않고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그 형통, 그 기쁨의 맛, 세속적인 기쁨과 세속적인 형통의 맛에 취해서 그것을 추구하며 악을 행하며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악인이 악을 행해서 형통하고 번성하고, 예, 잘 살고 그래서 누리는 그 기쁨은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서 누리게 되는 비-, 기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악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말고 이 땅의 형통, 이 땅에서 맛보게 되는 그 한시적인 기쁨과 즐거움, 향락, 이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가지 말자. 이것만큼 어리석은 인생 없다. 아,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맛보려다가, 맛보고 살다가 영원한, 세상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영원한 기쁨, 영원한 맛, 영원한 영광 경험하지 못하고 영원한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이고 또 그 인생은 얼마나 재앙을 맞이하게 될 인생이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아, 다시 아, 지옥 역정으로 가서 지옥 역정에 나오는 배드맨이 그런 인생 살았습니다. 손에 포크를 쥐고, 이거 소망이죠. 그래서 영원한 천국의 그 영광과 영원한 하늘나라의 맛을 보기 위해서 어, 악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않고 의의 길 걸어간 이 삶을 어, 걷어차 버리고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그 맛, 그 쾌락, 세상적인 쾌락, 즐거움, 이것을 위해서 악을 행하며 살아간 그 배드맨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지옥 역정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 제가 이 지옥 역정 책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 이 배드맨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영원한 이 생명수, 이 맛을 아, 보는 것을 포기하고 외면하고 이 땅에서 누리는 그 쾌락의 맛, 그것을 얼마나 취하는 삶을 살아서 어, 나름대로 이 땅에서 번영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았는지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면 크게 두 가지, 이 땅에서의 쾌락의 맛을 보기 위해서 살았던 인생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먼저 첫 번째는 예, 성중독입니다. 성중독. 아, 이 배드맨의 아, 이 땅에서의 즐거움과 번성과 형통의 삶은 제한 없이 아, 그 성적인 그 탐닉을 통해서 누리게 되는 그 쾌락을 맛보는 인생이었습니다. 참 이것은 오늘날 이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에, 이 성적인 쾌락과 향락의 어떤 경계선이 무너져서 무질서한 성생활을 통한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이 세상의 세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죠. 배드맨은 이 육체적인 쾌락을 예, 누리기 위해서 이 성생활을 자유롭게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결혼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바운더리 안에서 한 남자와 한 여자 간에 누리는 아, 그 아름다운 바운더리 안에서 얻게 되는 성적인, 어, 성스러운 즐거움, 기쁨이 아니라 그 바운더리를 뛰어넘어서 아주 난잡하게 성생활을 하는, 예, one, one night stand를 즐기고요. 예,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바로 이 배드맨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신나는 인생입니까? 수많은 여자들을 만나고 one night stand를 즐기고, 예, 그게 이 세상의 문화잖아요. 네. 오히려 이 세상은 혼전순결을 지키는 사람을 아주 어리석은 사람으로 그렇게 이제는 여기지 않습니까? 아웃사이더로 여기고요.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근데 배드맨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성적인 방종으로 성적인 쾌락을 누리는 그런 삶. 근데 결국 그것 때문에 참 즐거웠죠. 재밌었죠. 그러나 그는 성병에 걸리게 되고요. 여러분, 그러나 이 땅에서 얻게 되는 그 성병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영원한 재앙이 그를 기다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성적인 자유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이 땅에서는 번영하고 재밌고 즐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지만, 주님 말씀하세요. 요한, 아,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이게 성적인 방종이죠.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네. 어, 음행하여서 성적인 자유와 방종을 가지고 살아서 많은 즐거움과 쾌락을 누리지만 결정적으로 이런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한다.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이 무서운 일입니까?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십시오. 그런 성적인 난잡함 속에 살았다 할지라도 간음한 여인, 예수님 시대의 대표적인 예 아닙니까? 그러나 자신의 이 생활이 얼마나 주님 앞에서 온전치 못한 삶이었는가를 깨닫고 돌이켜서 주님 앞에 나오는 자, 주님께서는 그, 그 간음한 여인 어떻게 하십니까? 돌로 쳐서 정죄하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회개하여 나온 그 여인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순결한 신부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 은혜가요, 복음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아무리 성적인 난잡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잇지 못하는 이 지옥 역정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돌이켜서 이제 순결한 신부 되리라 결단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를 품어주시고 순결한 신부로 만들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잇게 만들어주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진정한 형통 아닙니까? 거룩한 신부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 그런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날은 성적인 자유가 뭐 제한 없이 이제 이루어지는 시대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 올무에 걸려들면 안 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이라는 바운더리를 넘어서는 성생활은 결국 우리를 파멸에 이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이 부분 위해서 오늘 좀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음행의 삶이 아니라 성적인 순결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 되어서 그런 자들이 누리는 진정한 형통, 그런 형통을 누리는 그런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삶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길 바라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배드맨이 천로, 이 지옥 역전을 보면 술 취함의 삶, 예, 제한 없이 그 술, 술을 즐기는 그런 삶을 통해서 이 땅에서 쾌락을 누리고 또 형통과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 이 성경에서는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서는 그게 재앙이다. 술 취하고 막 누리고 즐기고, 예, 막 그렇게 살아가는 게 얼마나 여러분 참 뭐 스트레스도 해소하고요. 얼마나 많은 자유를 주는 삶입니까? 예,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술 취하는 것, 이것은 방탕한 일입니다. 술 취함, 그것 때문에 잠깐 술 취해서 예, 잠깐 오늘의 시름을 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괴로워요. 힘들어요. 잠깐 잊기 위해서 술을 마십니다. 그때는 즐겁죠. 또 괴로워서 잊기 위해서 담배를 피기도 하고, 또 여기 이제 마리화나가 합법화되어서 마리화나를 피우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이 괴로움을 잊기 위해서 약을 하기도 하고 마약을 하기도 하고요. 여러분, 그것이 그때의 슬픔과 고민을 잠깐 없애줄 수는, 잠깐 잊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를 즐거움으로 넘길 수 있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술이 깨고 나면, 다시 취했던 약에서 깨고 나면 더 큰 염려가 생기는 것이고요. 더 큰 고통이 찾아오게 된 것 아닙니까? 형통이 아닙니다.
진정한 형통은 깨어있음입니다. 성경에서 얼마나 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까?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는 자가 복되다. 술 취하지 말고 깨어서 성령 충만 받아서 주인이 오기를 기다리는 종, 깨어있는 종이다. 신랑이 오기를 기다리는 신부, 깨어있는 신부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배드맨이 걸어갔던 길, 술 취하여서 향락을 즐기는 인생, 예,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깨어있어서 주인을 기다리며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갈 때, 여러분, 저는 주님께서 그런 인생, 우리의 고통, 우리의 과거의 아픔, 주님께서 다 잊게 하실 것입니다. 그게 므낫세의 은혜 아닙니까? 요셉이 힘들다고, 노예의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다고 날마다 술 마시고 인생 한탄하며 잊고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깨어있는 종으로 신실하게 살아갔더니 므낫세가, 아, 아, 요셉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아들을 낳고 므낫세. 므낫세가 뭡니까? 주님께서 다 잊게 하셨다. 여러분, 그게 진정한 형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술 취하지 말고 깨어있음으로 살아가고 음행하지 않고 순결한 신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결국 우리 포크를 들고 영원한 천국에서 맛보는 생명수, 오늘 본문처럼 그 진정한 최고의 맛을 맛보는 그런 진정한 형통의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이 세상적인 세속의 형통과 번성과 쾌락을 맛보는데 몰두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기로 결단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에 맛보게 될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수, 가장 최고의 맛, 최고의 영광, 최고의 기쁨을 누리는 삶을 고대하며 소망 가운데 술 취하지 않고 또 음탕하지 않고 거룩하게 순결하게 또 깨어있는 종으로 천로역정의 길을 걸어가서 진정한 영원한 형통을 맛볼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